세상만사 어지럽게 얽혀있고 근심과 즐거움 또한 다단하여라. 부자도 만족하지 않는 듯하니 가난한 자가 어찌 안분자족하리. 통달한 이라야 영예를 버리고 초연히 홀로 올바로 보지. 누가 말했나 허리 굽히는 일 부끄러워 산수간에 일찍 돌아가겠노라고. 힘써 농사 지으면 또한 거두는 게 있어 기한은 거의 면할 수 있지. 평지에서도 풍파가 일고 평탄한 길에서도 험난한 일 생기네. 세상과의 사귐 사절했으니 세속일이 어찌 나를 괴롭히겠나. 농부가 때때로 찾아오나니 농사.